아가 2장 15절 말씀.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절 말씀, 포도원의 작은 여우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 15절 이 본문이 누구의 노래인가라고 하는 겁니다. 보통 이제 학자들은 14절 그 전에 이제 사랑하는 신랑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대한 반응으로서 신부의 노래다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14절, 15절 계속해서 신랑이 지금 신부에게 하고 있는 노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15절이 남자의 노래인지 여자의 노래인지 이렇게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두 가지를 같이 살펴보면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 만약에 이제 여인이 얘기를 한다, 노래를 한다 하면 자기 이제 신랑 사랑하는 님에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자, 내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라고 요청을 하지요. 그런데 그 요청을 거부하고 이제 은밀한 곳에 숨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내 신랑과 나 자신의 어떤 그 사랑의 적신호, 이렇게 순전히 따르지 못하는 사랑의 어떤 그 불완전, 이런 것들이 바로 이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 때문이니까 당신은 이 작은 여우를 좀 없애주세요. 그래서 당신과 나의 사랑이 좀 더 돈독하고 좀 더 깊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우리가 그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신랑이 이것이 신부에게 노래하는 이제 노래라고 하면, 자, 이렇게 움츠려 있고 숨어 있지 말고 너 자신이 우리의 이 사랑을 허물어뜨리고 약하게 하는 작은 여우를 잡아라. 이렇게 신랑이 신부에게 혹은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은 실질적으로 그 팔레스틴에 이제 여우들이 많이 살았는데, 이 여우들이 과일을 좋아한다 그래요. 그래서 특별히 이제 포도원의 그 뿌리를 갉아먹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도원에 이제 망대를 세우고 지키는 사람이 있어서 그 여우떼를 이제 물리치는 그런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여기 포도원은 바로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이 공동체, 이 포도원, 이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와의 관계 속에서 우리를 약화시키고 우리를 허물어뜨리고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온전히 세우지 못하게 하는 그런 요인들, 요소들이 바로 여기 이제 작은 여우떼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 요청함으로 주님, 우리 공동체를 허무는 이 정체를 드러나게 해주시고 이것을 막아주시고 이것을 허물어 주세요라고 우리가 기도하고 요청할 수도 있죠. 또 반면에 우리 스스로가 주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는 거죠. 내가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올바르지 못한 게 무엇인가? 우리 공동체 교회가 하나님 말씀으로 온전히 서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방해 요소가 있나? 어떤 우리의 마음 중심, 심경이 있나? 어떤 사고와 생각의 체계가 우리 주님을 더욱 이렇게 영화롭게 하지 못하는 장애 요인이 무엇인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살필 수가 있겠죠. 자, 소위 교회 안에는 이제 전승과 전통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전성과 전통들이 어떤 성경적이고 정말 교회의 덕을 세우는 그런 일이면 아름다운 일이고 더 주님과의 관계를 돈독하게 하지만, 때로는 이 교회가 사람들이 이제 모여서 운영을 하는 그런 이제 단체가 되다 보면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성령으로 말씀으로 정말 주님 중심으로 온전히 거듭난 사람들이면 좋지만, 그러지 않은 사람들의 어떤 생각과 사고가 이제 이 공동체 안에 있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르고 순전히 이렇게 신앙생활하는데 방해 요인이 되는 것들이 많이 있단 말이에요. 아주 사사로운, 그래서 여기 작은 여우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을 쓰죠. 작은 여우들. 우리가 볼 때 그렇게 큰 문제도 아닌데 그런 것들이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때로는 그 작은 것들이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사람을 공동체에서 떠나게 만드는 요인이 될 수 있어요. 무슨 큰 죄를 져야지 어떤 무슨 사람에게 상처를 입히고 떠나게 하는 일이 아니에요. 아주 작은 일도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내 자신부터 나의 마음, 내 생각, 나의 삶, 나의 어떤 신앙적인 어떤 태도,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돌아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우리는 가급적 다른 사람에 대해서 말하지 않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 좋습니다. 말을 한다면 좋은 말을 해야지. 칭찬을 하고 덕을 세우는 말을 해야 그리스도와의 사랑이 우리가 더 돈독해지지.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을 깎아내리고 험담을 하는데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좋아질 수가 있어요? 그거는 있을 수가 없죠. 내 마음은 다른 사람을 비하하고 낮추고 비난하고 뭔가 흠을 자꾸 잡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 투성인데, 나는 그리스도와 사랑하는 관계가 있고 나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고 나는 말씀을 잘 읽는 사람이야. 그건 혼자 생각이지. 자기 혼자 세계에 빠져 있는 거지. 그건 그리스도와의 관계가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정말 그리스도와 온전한 관계가 있다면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을 평가해? 다른 사람이 어떻다고 말을 함부로 낼 수가 있어. 내가 지금 주님 안에 어떤 사람인데, 주님의 그 사랑을 받고 거듭난 존재인데, 우리의 생각과 마음 자체가 완전히 바뀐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든지 그 사람의 영향을 받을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주님의 영향 받기도 시간이 없어. 바쁜 사람이야. 거기에 여러분의 생각과 마음을 전적으로 몰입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지난 얘기지만 우리가 이제 어떤 일을 할 때 순서를 맡았는데 그 순서를 했냐 안 했냐 뭐 그런 거 부터 시작해서 잘했냐 못했냐 <laughs> 뭐 그런 거. 예? 우리가 다 정말 그리스도 안에서 그 수고해 준 거 그것만으로도 감사하죠. 그렇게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고 격려하면 다음에 더 잘하는데, 지적받으면 자기가 부족한 걸 알면 더 기분 나빠서 안 하게 되고 떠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좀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잘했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참 은혜 받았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게 그냥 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축복이란 말이에요. 더 잘할 것을 믿고 축복해 주는 거란 말이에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에요. 립서비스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이 격려를 받으면 더 잘할 것을 알기 때문에 사랑의 언어로서 내 사랑을 전해주는 거죠.
자, 또 어떤 이제 교회, 교단, 큰 집단적인 의미로 보면 그동안 해왔던 어떤 그런 전통, 전승, 그런 관례 이런 것들이 성경적인 것과 다른 내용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답습되는 모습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거 아니에요. 처음부터 잘못되지 않았어요. 아주 사소한 거, 아주 작은 것들이 이제 교회 안에 들어오면서 이게 정착이 되고 그리고 관례가 되고 그게 이제 형식화되니까 이게 이제 큰 문제를 일으키는데 그 안에 오래 있는 사람은 잘 안 보여요. 늘 해왔으니까, 늘 그렇게 했으니까 잘 안 보여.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이 내 자신을 자꾸 이렇게 좋은 관점에서 되돌아보고 또 다른 교회가 어떻게 하는지도 봐야 돼요. 응? 다른 교회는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또 어떻게 교회를 섬기는지. 그래서 좋은 것들은 배우고 그렇지 않고 부족한 건 우리가 또 채워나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해나가야지 성장하지, 우리만 그냥 늘 있으면 발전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지금 포도원의 작은 여우를 잡아라. 먼저는 우리 스스로가 내 안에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랑과 관계를 허물어뜨리는 이런 요소들이 무엇인가? 마음일 수도 있고 욕망일 수도 있고 죄일 수도 있고 또 우리가 잘못된 어떤 그런 철학과 가치관일 수도 있고요. 또 잘못된 전통과 관습일 수도 있고요. 우리도 모르는 과거의 어떤 죄 가운데 빠졌던 그런 우상 숭배적인 어떤 그런 모습일 수도 있고요. 여러 모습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총체적으로 나 자신과 우리 공동체와 우리 한국교회가 정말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허물어뜨리는 것이 무엇인지 냉철하게 우리가 바라보는 그런 시간이 필요하겠다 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를 위하여 그리스도와 우리 공동체 교회의 어떤 그 사랑과 연합을 위하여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다면 과감하게 해야지, 그것을 구경만 하고 저러면 안 되는데 그렇게 소극적이어서는 안 된단 말이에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 교회를 위하여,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뽑아버릴 것은 뽑아버리고 제거할 것은 제거하고 새로워지는 은혜가 있어야 된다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여러분 안에 우리 주님과 함께하는 우리, 응? 우리라는 말이 얼마나 좋아요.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공동체, 우리 안에 또 우리를 위하여 오늘 주님과 더욱 연합되어지고 또 사랑의 관계로 친밀해지고, 그래서 주님 말씀이 여러분 심령 안에 흘러오고 여러분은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때, 여러분 지금 이 포도원에 꽃이 피었다 그랬습니다. 이 꽃은 먼저 열매가 맺어지면 꽃이 핀다 그랬죠. 그러니까 얼마나 이 아름다운 이런 열매가 있는데 이 여우떼들이 들어와서 그걸 다 갉아먹고 파먹고 그럼으로 말미암아 이 포도 수확을 하지 못한다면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열매를 맺어야 돼요. 열매를 맺지 않으면 소용이 없어요. 열매를 통해서 아버지께 영광이 되고 내 참 제자가 된다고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열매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말 한마디도 열매가 될 수가 있어요. 어느 초등학교에서 감사의 편지를 쓰는 그런 시간이 있었대요. 근데 한 초등학교 2학년 정도 되는 이제 그 반에서 감사하는 사람, 부모든지 뭐 주변에 누구든지 상관없어요. 사람들한테 이제 감사의 편지를, 카드를 써라 그랬는데 한 아이가 이 치킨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치킨 배달하는 이분에게 그 카드를 썼대요. <laughs> 맛있는 치킨을 늘 배달해줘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이제 카드를 썼대요. 그래서 이제 좋아하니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이렇게 시킨대. 그런데 택배 온 그 이제 배달 온 그분에게 이 어머니가 이제 편지를 줬대요. 우리 딸이 너무 좋아해서 선생님께 이렇게 카드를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그 카드를 받고 이분이 감동이 된 거예요. 응? 여러분, 우리 뭐 택배 많이 받지만 그분들한테 뭐 그렇게 관심을 갖지도 않는데 이 아이가 준 그 사랑의 카드를 받고 감동을 받은 거예요, 이분이. 그러고서 이제 볼일 보고 이제 갔는데 그 다음 날 이분이 그 집에 다시 와서 자기가 이제 또 그 아이에게 쓴 편지를 건네주고 그 다음에 그 치킨 그 상품권을 이제 줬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서로 그 오가는 마음, 응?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서, 교회 안에서, 성도들 안에서 또 믿지 않는 사람들일지라도 점점 여러분 추워지는 이 겨울에 날씨도 추운데 마음도 춥지 않도록 여러분들의 마음을 전해주는 그런 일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랑의 착한 나눔을 하게 되는데 이렇게 상자를 준비해 두면 우리가 이제 물품을 사서 구입하지만 여러분도 그 상자를 하나 채울 수 있도록 거기에 이제 한 3만 원 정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돈으로 헌금을 해도 좋고, 아니면 뭐 통조림 캔이나 아니면 뭐 일회용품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3만 원 정도 여러분이 준비하면 자기 이름으로 해서 카드도 좀 정성스럽게 써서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보내세요. 우리의 작은 마음이지만 이 사랑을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돈으로 그냥 하고 물품으로 하는 것보다 여러분의 작은 정성 마음이 같이 전달되면 더 좋잖아요. 이런 일들이 조금씩 조금씩 많이 확장되고 교회마다 하게 되면 교회가 이런 일을 합니다 광고하지 않더라도 사람들의 마음속에 참 교회가 참 따뜻한 교회 역할을 하는구나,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소한 것도 중하게 여겨야 돼요. 혹시 주님, 내가 말로 자꾸 실수하는 게 없습니까? 내가 행동으로, 내 생각으로, 내 포부와 비전 때문에 주님의 이 말씀을 거역하고 부딪히는 건 없습니까? 여러분, 나를 자꾸 돌아보면서 낮아지고 겸손해지고 그리스도만 높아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런 마음이 우리 온 교회와 성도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 이유, 방향, 속도, 이 모든 것들이 주님 아니면 멈추게 하시고 돌아서게 하시고 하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교회가 손해를 보고 내가 희생이 돼도 주님, 그 일이 주님께 영광이 되고 덕을 끼치는 일이라면 그 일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것까지도 이런 것쯤이야 누구나 다 아는데, 아니요, 우리는 이제 신부로, 거룩한 신부로, 정결하고 깨끗한 교회로 다시 새롭게 태어나게 하여 주셔서 아주 작은 것도 우리가 버릴 것, 끊을 것, 뽑을 것, 죽일 것이 있다면 철저히 할 수 있게 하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지금 당장 오셔도 머뭇거림 없이 주님 앞에 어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기다렸습니다 하고 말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고 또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승리하고 또 우리 주님을 높여드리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이 사랑이 더욱 꽃을 피우고 열매를 피우는 아름다운 역사 이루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